자, 오케이. 요번은 일단은 어디 봅시다. 이게 뭐지? 뉴비. 잠깐만 뒤에서 봐야 될 것 같은데? 뉴비. 뉴비입니다. 뉴. 일단 뭔가 기능이 있는지 뭔가 박혀있네 몸에 여기저기. 거대 뉴비입니다. 오케이. 거대 뉴비고 어디 보자. 뭐지? 로봇팔이 하이하는 건가? 잠깐만, 요거는 좀 이거 해야겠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봅시다. 어디 봐, 초대형 뉴비고 일단 비행기 타고 올라가 봅시다. 올라가고. 올킬이 선물이 또 다른 서버에 300원을 제발 초대해달라고. 어? 뭐지? 갑자기 사라졌는데? 아, 렉 걸려 사라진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소환하면 되죠. 괜찮습니다. 자, 오케이. 300원을? 아니야, 돈 주지 마. <laughs> 딴 거 해줘. <laughs> 돈 주지 마. 돈은 필요 없어. <laughs> 어디 보자. 여기에 의자를 설치해서 우리도 앉아야 되나봐. 여기 설치해주고 일단 봅시다. 야, 여기 이 팔에 뭔가 이게 원리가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뭔가 지금 뭔가 움직이는 건데 이게 빨간색이 그냥 달린 게 아닌 것 같은데. 뭐야, 언제 이런 거 만들었어? 자리가 언제 생겼지? 뭐지? 아, 안녕 로봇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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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움직입니다. 움직입니다. 설마 백탱아, 너도 뉴브 소환해줘. 뉴브 대 뉴브로 가자. 뉴브는 간사용입니다. 앞으로 한번 출발해주세요. <laughs> 갑시다, 앞으로. 끝까지 가봅시다, 이 뉴브로. 로봇팔이 잡아보지만은, 뒤에 로봇도 나옵니다. 잠깐만, 뉴 상대가 나왔어. 전투 상대. 가자. 꼬마 뉴비도 나왔어. 꼬마 뉴비도 빨리 로봇이랑 싸우자. 같은 뉴비끼리 도와줘.
뉴비 다리 걸려서 넘어질 뻔. <laughs> 설마 뉴비 저기 바깥으로 장애로 로봇을 밀어내는 건가요, 지금? 작은 뉴비야 빨리 도와줘. 큰 뉴비 힘내고 있어. 미니 뉴비 빨리 도와줘. 미니 뉴비도 출발했습니다. 설마 장애로 밀어버리나요? 부스트 썼습니다. 우리, 뭐지? <laughs> 로봇 부스트 썼어, 부스트. 작은 뉴비는 뒤에서 <laughs> 응원하고 있지만은, 설마? 자폭? <laughs> 뒤에 작은 뉴비 응원하는 것 봐. <laughs> 야, 너 저기 무슨 그 풍선 인형이냐? <laughs> 그 뭐냐, 그 홍보하는 그 인형인데? 일단 끌어안았어요. 잠깐, 처음엔 약간 싸움 같았는데 갈수록 약간 뭔가 분위기가 좀 그런데? 약간 러브러브로 가는 분위기인데? 뭐지? 처음에 좀 싸우나 했더니 지금은 약간 껴안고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진정해. 잠깐만. 내가 이상한 생각하는 거 아니지? 둘이 분위기가 이상한데? <laughs> 사실 좋은 커플이었다고? 떨어졌습니다. 흥분 가라앉고 서로 떨어졌어요. 떨어졌어요. 다시 싸웁니다. 어깨빵. 야, 작은 뉴비 어디 갔어? 작은 뉴비 빨리 응원이라도 해. <laughs> 너 엄마 팔에 붙은 거야? 휘린드? 휘린드 썼습니다. 방금 휘린드. 죽방 날리고 휘린드로. <laughs> 뉴비의 휘린드 스킬. 작은 뉴 깨알. 개그 코드. 자, 잠깐만. 이번에 진짜 결판 나나요? 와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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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오케이. 뉴비가 먼저 죽었네요. 오케이. 일단은, 점수 받으러 갑시다. 자, 심판님, 점수 주십시오. 자, 심판대 갑시다. 자, 한 명 넣으세요. 조심하세요. 누가 쌌네, 이미. 안 되겠다. 내가 줘야겠다. 자, 일단은, 점수 주십시오. 과연 점수는? 저 안 꺼낸 겁니다.
귀여우면서 강하다 보니 별이 올라가네요. 일단 A점. 오, 아까랑 다르게 렉 때문에 점수 안 줬는데 이번에는 귀엽고 강하니까 퀄리티가 떨어집니다. 백호님 점수 주세요. 같은 뉴비로서 점수 주세요. 백호님이요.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여기 뭐 에이스야? 에이에스님 에이스예요? <laughs> 에이스 된 느낌인데? 아, 2점 주면서 오히려 리오님한테 점수를 못 받으면서 리오님이 약간 퀄리티를 좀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는 뉴비에서 좀 처음으로 리오님이 점수를 안 줬습니다. 여태까지 계속 점수를 줬는데 처음으로 점수를 주지 않았네요. 자, 오케이. 일단은 고생하셨습니다. 뉴비 로봇.